어머야.
곶감으로 유명한 곳 어딘지 아세요?
곶감?
상주.
맞습니다. 바로 상주입니다.
음,
상주로 예, 너무 쉽게 맞춰가지고 당황했습니다.
쉽게
네.
문제도 아니고.
예, 맞습니다. 상주인데요.
예.
수확의 기쁨으로 즐거워해야 할 그곳에요. 지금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함께 떠나보시죠.
예.
그러시든가. 대한민국 최대 곶감 생산지 어디?
곶감이다.
바로바로 상주입니다.
네.
마을에 들어서자마자 빛깔 좋은 곶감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로부터 임금님께 진상됐을 정도로 귀했던 상주 곶감, 그 명품 곶감의 명성을 이어 지금은 전국에서 예, 곶감 특구 지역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어우, 예쁘네요.
중국 영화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곳에 어떤 재능 기부자들이 필요한 걸까요?
감이 이게 떨어졌네 이게.
그런데 자르르 흐르는 윤기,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죠?
와, 진짜 맛있다.
저도 모르게 한입 베어 먹던 순간 서늘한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어휴, 어이구 놀래라. 어디선가 지켜보시더라고요.
그렇죠.
주워서 먹었지. 여기 걸려있는 거 따서 먹은 거 아닙니다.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너무 퉁명스럽게 말씀하셔가지고 더 무서웠어요.
말려놓은 곶감들이 녹아서 땅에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올가을 이상 고온으로 말려놓은 곶감들이 줄줄이 떨어지고 곰팡이까지 펴서 생산량이 예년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 농민들의 시름을 더욱 깊게 한 것은 상주 곶감의 품질이 떨어졌다는 소문까지 났다는 겁니다.
아이고,
그럴 리가요.
상주가 최고인데.
음. 농민들의 만능 해결사, 저 동엽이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곶감의 농가들의 시름을 덜기 위해서 꼭꼭 숨겨둔 비장의 카드를 꺼냈습니다.
상주까지 좀 와주세요 했더니 한 걸음에 달려오신 분들입니다.
어, 그래요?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좋은 일 하시는 분들 많아요.
예.
마케팅 재능 기부를 하고자 왔고요.
네.
또 전문적으로 여기 더 큰 도움을 주실 분들 저희가 직접 모시고 왔습니다.
필요하죠.
상주시의 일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상주시 홍보대사 노래하는 경찰 가수 현동현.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농산물 홍보는 내게 맡겨라. 쇼핑 호스트 김소희.
어, 예, 잘
맞아요, 맞아요. 낯익어요.
그 밖에도 홍보회사 직원분들, 쇼핑 호스트를 꿈꾸는 학생들 재능 기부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아이고.
선생님, 재능 기부자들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정말 너무 많죠?
안녕하세요.
뭐 맛도 보고 좀 가르쳐 주시면 그걸 그대로 저희가 우리 전 국민한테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선 맛이나 보시죠.
아, 맛.
예.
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진짜 맛 보는 거예요. 보세요.
곶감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맛부터 제대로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홍보의 첫 단계 시식에 들어갔습니다.
강도가요.
네.
어우, 제가 작년에도 상주곶감 먹었거든요. 근데 당도가 더 올라간 것 같아요. 더 달죠?
예, 그렇습니다.
이 쫄깃하고 이 촉촉한 육즙이.
네, 저 밑에 나오는 번호로 주문하시면 안 돼요.
지금 누를 뻔했어요.
누를 뻔했어요? 누르면 안 돼.
알게요.
이야! 가수분이니까 또 노래를 한번 표현해 주세요. 그러면.
내 사랑은 바로바로 꽃감뿐이야.
이거 홍보 되는 거거든요. 홍보 얼마나 잘해요, 그죠?
동엽 씨 덕분에 걱정이 싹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야, 이게
또 올해 또 날씨가 딴 때보다 좀 더워서 더 맛있게 됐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건지 좀 저희가 그런 얘기도 또, 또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꽃감 과정에 어, 홍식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원래 그 홍식 과정이 충분하게 거쳤기 때문에 어, 더 맛있게 곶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드신 거랑 이런 걸 자기 재능을 잘 모아서 버무려서 저희가 오늘 확실하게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현재 곶감은 수확기를 맞아 농민들이 한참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홍보에 앞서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예전에 쭉쭉 빼먹었었는데, 그렇죠?
안 좋다고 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곶감이 너무 좋아요. 진짜 좋은데요?
그렇죠.
좀 맛이 없진 않을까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저희가 이번에 홍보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
아유, 그런 말씀 네.
최고의 홍보 드림팀답게 아이디어가 쭉쭉쭉쭉쭉쭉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각각의 재능들이 가장 비용을 줄이면서도 효율적으로 효율성에 좀 목표를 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직접 찾아가보고 만나보는 그런 홍보 방식을 우선적으로 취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실제로 접해보니까, 우리도 접해보니까 이 곶감이 너무 좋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접하면 좋겠습니까? 실제로 사람들과 바로 만날 수 있는 거.
많은 곳.
사람들이 많은 곳.
아이디어를 모아 모아 정리한 홍보 포인트.
네.
먼저 품질에 대한 오해 풀기, 그리고 소비자가 많은 곳을 직접 찾아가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전국 각지의 사람들이 몰려드는 이곳으로 찾아갔습니다. 바로바로 휴게소입니다.
여기서 해야 돼요.
무엇보다 빠른 홍보 효과는 직접 시식하는 게 최고겠죠?
네.
모두들 상주 곶감의 맛을 알리기 위해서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너무 드신다.
아, 괜찮죠?
네.
맛있네요. 달고 쫀득쫀득하고 달고.
쫀득쫀득하고 달고.
사람들의 시선이 모인 이유, 보다 쉽고 재밌게 홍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마련한 홈쇼핑 무대가 열렸습니다.
오. 아, 이분만 나와도
예, 눈을 쓰면 안 됩니다.
매진되던데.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어우, 막 손 누르게.
예, 예, 맞아요. 상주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곶감 특구로 또한 유명하기에.
그리고 상주 곶감은요, 우리 임금님한테 딱 줬더니 임금님이 딱 먹더니 아, 너무 맛있다.
네.
그래서 상준다. 그래서 상주.
매진인가요?
이상한데요.
안 좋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말 쓸까요?
아, 그래서 조금, 예.
색깔이 기가 막혀요.
실제로 먹어보시면요, 너무 좋은 게 여기는 온도차가 많이 높았기 때문에 홍시가 더 빨리 됐어요. 그래서 더 맛있어. 여러분 일단 한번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홍시
그 맛은요.
올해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문이 불여일견 일단 한번 먹어보면 맛에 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드셔보시면 어떠세요? 맛있죠? 상주곶감 맛 어디 안 나요? 그죠? 너무 맛있죠? 쫀득쫀득하고.
네. 재능 기부자들의 열정적인 홍보에 농민분의 표정도 한층 밝아지셨어요.
거예요.
어, 상주에 있는 우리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더 잘 설명을 하셔서 이런 피해를 입었지만은 더 소비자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농산물이 될 것 같아요.
한 분이라도 더 만나기 위해서 다음 장소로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서울역까지 오셨어요?
맛뿐만 아니라 영양도 만점인 상주 곶감, 시민들에게 인기 폭발이었어요.
옛날 그 왜 시골 가면 할머니가 이제 주셨던 그 아주 그, 그 맛이 아주 고스란히 남아있네요.
근데 맛보시니까 너무 맛있죠? 완전 아 대박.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 이제 한시름 놓으신 것 같죠?
네.
상시 홍보대사 현동현 씨 공연장에서도 곶감 사랑 유감없이 보여주셨습니다.
바로바로 곶감뿐이야.
금년에 곶감이 기온 때문에 작황이 안 좋고 흉년이라서 어, 곶감의 맛이 막 떨어졌다. 뭐 그렇지만은 곶감 맛은 아직도 변함없이 맛있고 달콤하고 좋습니다. 곶감 애용해 주세요.
곳곳에서 애써주신 재능 기부자들.
일단 오늘 재능 기부하고 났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이렇게 저희의 이런 재능들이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이쪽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일이 됐잖아요. 그런 거에 굉장히 흐뭇하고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전국을 누비며 곶감을 홍보한 재능 기부자들, 그들의 열정만큼 상주 곶감이 쭉쭉쭉쭉쭉쭉 대박 행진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진짜가
우리 곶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기후 때문에 수확량은 조금 어리를 예, 줄었지만요.
아, 예, 예.
예, 품질만은 최고입니다. 혹시라도 상주 곶감 맛이 의심스럽다고요? 그러면 이번 달 이십이일 날부터 계속되는 곶감 축제가 있으니까요. 거기 가서 맛도 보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는 게 최고의 재능 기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희도 아까 헷갈렸지만 아까 그 보던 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번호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그건. 예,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아무도 안 받습니다.
예. 네. 일단 궁금하시면 저희 토요모닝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세한 정보 있습니다. 예.
예. 자, 다음은 오늘 밤에.